우리 수사국장님 잠시 앞으로 좀 나와주세요.
네.
이번 이제 서해 공무원 사건과 관련해서 월북은 맞죠? 월북 의사가 지금 불확실해서 그렇지.
어, 저희들이 지금 수사를
아니, 월북은 맞아요, 안 맞아요?
증거를 발견하지 못했습니다.
그럼 북한에서 사망한 것조차도 증거를 못 찾았으면 사망 여부도 아니라고 하겠네요?
그 부분 조금 다른 게 어, 구월 이십오일 북한에서 통지문이 왔는데 자기들이 사살을 했다.
아, 그것도 전원이잖아요. 통지문도. 그럼 북한 해역에서 죽은 건 맞아요?
음, 네, 저희들은 그렇게 판단.
그럼 북한까지 살아있다가 북한 피격으로 죽은 거 맞습니까?
음, 하여튼 저희들이
아, 그게 맞아요? 틀려요?
그 북한 통지문을 통해 확인한 바는 북한에서 저희 국민을 발견하고 에, 사살했다는 북한 통지문을 믿고 있습니다.
그거는 믿고 있는 거죠? 그, 그거 신뢰하죠?
예, 저희들이 기록상으로는
그거는, 아니, 그건, 그건 신뢰하죠?
네, 기록상으로는 저희들이 받아들였습니다.
그러면 월북이잖아요.
그런데
거기까지 간 의도가 자발적으로 갔는지는 지금 불확실하다고 하는 건데, 그럼 북한에 가서 북한의 해역에서 피격됐든 됐으면 일단 월북은 맞는 거잖아요.
네, 맞습니다. 거기서 발견된 건 맞습니다.
아니, 그건 월북은 맞잖아요.
그런데 고의로 갔는지 휩쓸려서 갔는지 모르겠어요.
아, 그러니까 월북 의사가 있는지 여부는 차치하고 월북은 맞죠?
거기서 발견됐습니다. 북, 북측 해역에서 발견됐습니다, 의원님.
맞아요. 틀려요. 월북은. 그건 월북이 아니에요.